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독교의 종교개혁을 통해 어떻게 발전해 나갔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기독교 종교개혁은 십육 세기 유럽에서 마틴 루터, 존 칼빈, 홀드레츠, 즈윙글리와 같은 개혁자들이 이끈 운동입니다. 이 개혁은 카톨릭 교회의 일부 문제점을 지적하고 개선하기 위해 시작되었습니다. 이러한 종교개혁의 핵심 내용과 발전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성경 중심 주의 Sola Scriptura. 종교개혁의 주요 이슈 중 하나는 성경을 중심으로 기독교를 실천하고 믿음을 교육하는 것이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성경을 통해 신앙을 이해하고 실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라티아 옴니아 Sola Gratia, 그라티아 데이, Sola Fide. 종교개혁자들은 인간은 은혜로 구원받으며 이를 믿음으로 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들은 선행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다고 주장하고 믿음만이 구원의 길이라고 믿었습니다. 성가교회 개혁. 루터, 칼빈 등은 성가교회에 대한 비판을 제기했습니다. 종교개혁은 사제층의 교육과 역할에 대한 변경을 가져왔으며 성가교회가 교리를 재검토하고 개혁하도록 도왔습니다. 교회 분리 schism 및 새로운 교파의 형성. 종교개혁은 로마 가톨릭 교회와의 분리를 가져왔습니다. 새로운 기독교 교파들이 형성되었으며 루터교, 프레스비터리언교, 장로교, 갈보교 등 다양한 교파가 등장했습니다. 교육과 문화적 영향. 종교개혁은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했고 많은 종교개혁자들이 학교와 대학을 설립했습니다. 이러한 교육 노력은 문화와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으며 다문화주의와 교육의 확대를 촉진했습니다. 기독교의 분화와 다양성. 종교개혁은 기독교를 다양한 방식으로 해석하고 실천하는 다양한 교파의 발전을 촉진했습니다. 이로 인해 다양한 기독교 교파가 발전하고 각자의 독특한 교리와 실천 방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개혁자들은 교회의 중재자 역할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언어로 된 성경을 통해 직접적으로 신앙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주장했습니다. 이는 민중에게 새로운 종교적인 자유를 부여했습니다. 종교개혁은 교리와 실천의 측면에서도 중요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개혁자들은 언어로 된 성경을 통해 성경을 해석하고 개인의 신앙생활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개인의 직접적인 관계와 책임을 강조하는 동시에 교회의 권력과 허용되었던 악습에 대한 비판을 일으켰습니다. 또한 개혁자들은 예배 방식을 간소화하고 성찰과 사회적인 가치에 집중했습니다. 기독교 교회의 인문학적인 전통은 예술과 문학, 교육 등의 영역에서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기독교 종교개혁은 종교적인 다양성을 존중하며 개인의 신앙생활에 대한 자유를 증진시켰습니다. 이는 종교적인 협력과 상호 이해를 강조하며 다양한 기독교 단체들 간의 대화와 협력에 이바지했습니다. 결론적으로 기독교의 종교개혁은 교회와 개인의 관계, 예배 방식, 사회적 가치 등 다양한 측면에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기독교의 발전과 발전하는 세상에 맞춰진 현대적인 종교 경험을 형성하는 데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종교개혁의 결과로 기독교는 다양한 교파로 나뉘고 종교적 다양성과 다양한 기독교 신앙 실천 양식이 존중되며 형성되었습니다. 종교개혁은 현대 기독교의 기초를 마련하고 그 영향은 기독교뿐만 아니라 사회와 문화에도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세요.